중국 공산당 몰락이 시작되었습니다. 전국 곳곳에서 반정부 시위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의 한계를 느낀 거겠죠. 시진핑의 몰락도 우리가 기대해 볼만 합니다. 공산당은 결국은 몰락해 갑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좌파 정권을 선택하고 공산당 정권을 쫓아가고 있습니다. 처참하지. 그런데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정부가 나라를 빛의 속도로 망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소리내어 외쳐야 되고 더 많은 운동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좌파만 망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라 우파도 함께 덩달아서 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여러분 힘내시고 우리는 항상 그래도 바른 길을 선택하고 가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시고 우리가 오른편에 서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을 합니다.